따뜻한 만족 그릴로 패밀리. 그릴로는 언제 어디서든 따뜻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신개념의 간편 간식 브랜드입니다. 그릴로는 카페, 제과점, PC방, 배달업체 등 그릴 하나만으로 어디서나 간편하게 조리 및 판매 가능합니다. 전문 요리사가 없어도 특허받은 오븐으로 2분 정도 굽기만 하면 완성되는 맛있는 간식의 새 시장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릴로는 구워서 담백하고 따뜻하며 아이부터 성인까지 누구나 간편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릴로는 식품 관련 점포 사업하시는 사장님들의 모든 공간에서 판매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만들어서 작년 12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장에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역별 지사와 총판도 모집 중입니다. 그릴로는 간편한 조리로 인건비 등 높은 원가 항목의 추가 없이 40에서 60%까지의 높은 마진율을 보장해줍니다. 그릴로 취급점이 되시면 거래 보증금 외 그릴로 그릴, 가맹비, 교육비, 홍보물, 오픈키트 등 시설비용 보증금 100만원 예치 후 300만원가량의 투자 비용을 모두 본사에서 무상 지원합니다. 그릴로 패밀리의 취급점으로 계약을 하시게 되면 제품 발주, 조리, 서비스 교육부터 그릴 및 시설물 설치까지의 일련의 오픈 과정을 본사에서 하나부터 열까지 약 7일 내에 신속하게 전 과정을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사업을 시작하도록 도와드립니다. 그릴로는 식품 대기업 SPC GFS의 정확한 배송과 간편한 수발주 시스템까지 협약하여 본사에서 안전하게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릴로는 타겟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인스타, 블로그, 페이스북, 유튜브 등 SNS를 통해 홍보, 마케팅을 지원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따뜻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신개념의 간편 간식. 따뜻한 만족 그릴로.